10위는 록맨3에 등장한 섀도우맨이야. 얘가 어려운 이유는 간단해. 싸우는 내내 피하기 어려운 이지선다를 걸어오거든. 점프하고 수리검, 점프하고 슬라이딩. 이 두 패턴을 섞어서 쓰는데 거리가 가까우면 인간의 반응 속도로는 대응하기 어려워. 그래서 예측 점프나 슬라이딩을 해야 하지. 약점 무기는 탑스핀이야. 너무 붙어서 쓰면 무기 에너지가 순식간에 바닥나니 주의해. 9위는 록맨 앤 포르테에 등장한 버너맨이야.
엄마 쟤 이상해.
사방팔방 뛰어다니며 정신을 쏙 빼놓는 패턴이 특징이야. 그 중에서도 지뢰 깔고 구석으로 압박하는 패턴이 악명 높지.
엄마 쟤 진짜 이상해.
가끔 약점 무기도 익십하니까 주의하라고. 8위는 록맨4에 등장한 브라이트맨이야. 사실 패턴 자체는 평이한 편이라 사람에 따라선 얘가 왜 8위? 할 사람들도 분명 있을 거라 봐. 문제는 바로 브라이트맨의 필살기 더 월드. 운 좋게 탄을 맞으면 다행인데 멈춰놓고 2탄 공격을 당하면 매우 희도이한 데미지를 입게 돼. 약점 무기도 delay가 커서 보스를 순살시킬 수 없고 결국 브라이트맨과의 싸움은 랜덤성이 강하다는 얘기야. 하지만 더 월드의 발동을 막을 수 있는 공략법이 존재한다는 사실. 조타로 소환, 그런 건 아니고 검색해보면 알 수 있어. 7위는 록맨3에 등장한 도크로봇이야. 도크로봇 중에서도 틱맨에게 빙의된 녀석이 아주 진국이지? 가뜩이나 지랄 맞은 틱맨의 패턴에 부실하던 공격력과 방어력까지 갖춰진 완전체라고 할 수 있어. 이 보스를 버스터만으로 잡을 수 있다면 자부심을 가져도 좋아. 아무쪼록 정신건강을 위해 약점 무기로 싸울 것을 추천하고 싶어.
6위는 록맨 1편에 등장한 일렉맨이야. 일렉맨의 공격력은 시리즈에서도 최강급인데 빠르고 범위도 넓은 공격이 록맨을 단 3방에 황천길로 보내버려. 처음 일렉맨과 싸우게 되면 당황할 수밖에 없었지. 다행히 약점 무기인 롤링커터로 3번만 맞추면 이길 수 있어서 누가 먼저 3방을 맞추느냐의 싸움이라고 할 수 있어. 익숙해지면 패턴화가 가능해서 농락하며 싸울 수도 있지만 그래도 처음 만났을 때의 그 충격은 잊을 수 없을 것 같아. 5위는 록맨10에 등장한 블록데빌이야. 유서 깊은 옐로우 데빌 계열 보스의 아종이라고 할 수 있어.
모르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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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 맞아야죠.
하드모드에선 블록 날아오는 속도가 어마무시해서 말 그대로 모르면 맞을 수밖에 없어. 패턴 암기는 필수라고 할 수 있지. 처음엔 막막하게 느껴지다가도 죽고 또 죽다 보면 자연스럽게 패턴이 암기되니까 부디 포기하지 말고 계속 도전해보길 바래. 4위는 록맨2에 등장한 부빔트랩이야. 부비트랩이 아니고 부빔트랩. 공략법이 상당히 이질적인 보스라고 할 수 있는데 벽에 붙어있는 포대 5개를 부수는 게 목적이야. 문제는 다른 무기는 다 안 통하고 크래시봄만 먹힌다는 거. 크래시봄의 잔탄이 7발인데 포대 앞을 가로막는 장벽 역시 크래시봄으로만 부술 수 있지. 결국 필수적으로 부숴야 할 장벽과 포대만을 골라 부수지 않으면 부빔트랩은 절대 클리어할 수 없어. 묘수로 크래시봄 잔탄을 한 발 아낄 수가 있는데 그 한 발은 다음 스테이지에서 매우 곱하기 100만큼 유용하게 쓰이지. 록맨2가 아직도 시리즈 최고 명작으로 꼽히는 건 부빔트랩같이 개성있는 보스들 때문이 아닐까 싶어. 3위는 록맨 1편에 등장한 옐로우 데빌이야. 수많은 플레이어들을 절망의 구렁텅이로 내몰았던 유명인사인데
모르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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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 맞아야죠.
패턴 암기를 강요하는 보스의 원조격이지. 게다가 록맨 1편에는 니캔 같은 것도 없었고 심지어 패스워드 시스템조차 없어서 패미컴 실기로 하는 사람들은 전원을 한 번 끄면 무조건 게임을 처음부터 다시 해야만 했어. 겨우겨우 6보스를 물리치고 맞닥뜨린 상대가 이런 놈이었으니 유저들에겐 그야말로 악몽과도 같았지. 그래서 록맨 1편을 패미컴으로 클리어한 사람들은 거의 다 중도사급이라고 봐도 무방해. 뭐 지금이야 맞으면 되감기하고 죽으면 강제 세이브 로드하면 되니까 예전에 그 벽 같았던 난이도를 실감하긴 어렵긴 할 거야.
2위는 록맨7에 등장한 와일리 캡슐이야. 시리즈 역대 최강의 라스트 보스로 유명하지. 피하기 힘든 유도탄의 엄청난 데미지. 약점 무기로 맞춰도 최대 2칸밖에 달지 않는 내구력. 하도 답이 없어서 이캔을 가득 채우고 너 죽고 나 죽자 식으로 플레이하는 경우가 많았어. 물론 공략법만 알면 쉽게 클리어할 수 있지만 유저가 플레이하며 스스로 깨닫기는 어려웠지. 이 무지막지한 난이도에 대한 성표 때문인지는 몰라도 후속편인 록맨 8의 난이도는 전반적으로 매우 쉬워졌었어. 계속 하다 보면 버스터만으로도 손쉽게 클리어하게 되는데 그런 걸 보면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 맞는 모양이야. 영광의 1위는 록맨록맨에 등장한 파이어맨이야. 정확하게 정의하자면 오일맨으로 플레이할 때의 하드 모드 파이어맨이라고 할 수 있어. 오일맨은 록맨록맨의 플레이어블 캐릭터 중에서도 독보적인 똥 캐릭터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캐릭터를 가지고 고난이도 파이어맨을 상대하는 건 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절대 알 수 없을 거야. 역상성 때문에 파이어맨에게 받는 데미지는 2배인데 공격력은 절반이라 다른 캐릭터보다 2배는 더 때려야 하고 록맨 1편 리메이크작이라 이캔 같은 시스템도 없으며 활용점정으로 파이어맨의 난해한 패턴까지. 록맨 시리즈를 수십 년간 즐겨왔지만 하다 하다 중간에 걍 포기해버릴까 생각하게 만든 유일한 보스였어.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겠다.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웠고 다음에 더 양질의 영상으로 돌아올게. 안녕.